보험이 단기 상품입니까? 장기 상품입니까? 근데 자꾸 지금 보험을 단기 상품으로 만들어버려요. 여러분들이 보험을 단기 상품으로 만드는 순간 경쟁력이 없어집니다. 은행 상품은 장기입니까? 단기입니까? 은행은 하루만 넣었다가 빼도 원금 줍니까? 안 줍니까? 경쟁력 있습니까? 우리가? 단기 상품으로 만드는 순간 경쟁력이 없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단기 상품으로 만듭니다. 장기 상품이 돼야 금융기관에서 보험 상품끼리 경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단기 상품으로 만들면 주식이나 그 주식 많이 하는 애들이 보험 가입 안 합니다. 매일 수익을 내려고. 그 단기 상품하고 보험을 단기 상품으로 만들어서 경쟁하면 5년이면 단기 상품도 아닌데 은행으로 가면 중장기인데 그걸 단기 상품처럼 자꾸 만들어버리면 경쟁력이 생겨야 안 생겨요? 안 생겨요, 자꾸. 그렇게 자꾸 레드오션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변액은 장점이 뭔가 하면 장기 상품이라는 게 장점이에요. 단점이 아니고. 그래야 적은 돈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봐요. 100만 원씩 5년 모으면 얼마입니까? 6천만 원이죠. 그 고액입니까? 뭐 바꿀 수 있습니까? 그런데 100만 원씩 낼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죠. 돈 6천만 원 크진 않은데 100만 원씩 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5년 아니고 10년 내면 얼마나 냅니까? 50만 원 내면 되잖아요. 20년 내면 25만 원 내면 되잖아요. 그럼 25년 내는 게 쉽지 않아요? 아니면 지금 15세 되거나 20세 되는 애들은 40년 내면 되잖아요. 그럼 12만 5천 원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100만 원 낼 수 있는 사람은 한정되고 12만 5천 원 낼 수 있는 사람은 많단 말이죠. 고객이 풀이 어디 많아요? 100만 원 낼 수 있는 사람이 많아요. 12만 5천 원 낼 수 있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자꾸 100만 원 낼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갖고 이야기를 하니까 없어진단 말이죠. 자꾸. 그럼 장기를, 보험은 장기 상품이에요. 장기로 하면서 1억을 보장받아야 되는데 100만 원 내고 1억 보장받고 있어요. 그럼 100만 원 내고 1억 보장받는 게 아니고 100만 원 내고 3천만 원 보장받고 있어요. 지금. 상품이 그렇죠? 왜? 처음에는 디스카운트해서 보장해 주잖아요. 뭐 금액 채우려고. 근데 12만 원 내고 1억 보장받는 게 낫지 않아요? 근데 내가 자신 없고 한마디 말을 못하고 제대로 모르니까 100만 원 내고 3천만 원 보장받는 걸 제일 안 하고 있는 거지. 장기 상품이에요. 장기 상품이어야 되고 장기 상품이어야 보장, 저렴한 비용으로 최고 효과의 보장을 받을 수 있고 돈도 쌓여 있단 말이죠. 그러면 장기 상품이라서 유동성이 걱정은 불안을 느껴요. 근데 최근에 보니까 장기 상품은 유동성이 있는데 단기 상품은 유동성이 없어요. 여러분 제일 상품들이 단기형으로 팔아서 유동성 다 확보합니까? 인출됩니까? 대출할 거 있습니까? 그럼 유동성이 없는 거잖아요. 유동성도 포기하는 단기 상품이에요. 참 아이러니 이걸 팔 수 있는 것도 대단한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은행이 30년 동안, 뭐 은행이 대박 해봐서 1년부터 5년짜리인데 해지율이 40%에서 50, 40% 이상 돼요, 은행도. 여러분들도 그렇죠? 한 3년짜리, 5년짜리 해놨다가 1년 있다가 여행 갈까 뭐 하면 아, 은행 손해 없으니까 깨잖아요. 그죠? 저는 오래 안 가요. 은행도 이렇게 돈을 깨는데 보험회사 장기상품 돈을 안 깹니까? 깨는데 저희 다 손해보는데. 그래서 이 장기 상품에는 가장 중요한 유니버설 기능이 제일 중요합니다. 유니버설 기능은 어떤 게 포함됐는가 하면 더그덜 중에 있죠. 더 내도 되고 그대로 내도 되고 덜 내도 되고 중지해도 됩니다. 내 상황이 지금같이 코로나가 왔거나 뭐가 있어서 실직을 했거나 있으면 덜 내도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상품, 유니버설 기능이 없는 상품 유동성이 안 되니까 다 내, 땡볕을 내서라도 다 내든지 아니면 손해보든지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변액 상품은 적립금이 증가하면 유니버설 기능에서 덜 내고 중지해도 커버될 수 있는 기간이 많이 생긴다고. 일반 이자 주는 거하고는 틀려요. 변액은. 적립금이 향상되면 유니버설 기능이 굉장히 오래 쓰고 평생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고객은 작게 내고 크게 보장받고 유동성 확보하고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니버설 기능은 반드시 변액을 해야 됩니다. 2.5%나 이렇게 저금리로는, 금리는 저금리인데 예를 들면 1,000만 원에 2.5%가 붙으면 25만 원 붙나요? 그럼 한 달 따지면 2만 원 붙죠. 그럼 월대차는 가면 갈수록 증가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2만 원 월대차 나가는 게 3만 원 나고 4만 원 나고 5만 원 나면 적립금이 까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 적립금이 소진되거나 추가로 더 내려면 나는 2만 원을 일단 냈는데 3만 원, 4만 원을 대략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돈을 그만큼 더 채워놔야 되는 거예요. 유니버설. 근데 투자형 상품으로 유니버설을 하면 아까 같이 수익이 항상 일정한 게 기대할 수 있잖아요. 기대할 수 있으면 많이 나면 유니버설 오래 써도 되는 거지. 30만 원 되는데 1년에 30만 원 되는데 100만 원의 수익이 났다고 보면 3년은 그냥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채권형 바꿔놓고. 그러니까 유니버설 기능이 있는 건 변액으로 유니버설 있는 거 하면 이런 유동성도 확보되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죠. 근데 이렇게 비교하면 안 좋습니까?